네, 이번 시간에는 임오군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지는 17번 활동지입니다. 활동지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개화정책에 대한 반발, 즉 우리가 지난번에 배우던 내용들이 아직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즉 개화정책에 반대했던 사람들이 어디까지 주도하였다? 임오군란이 일어나였다 라는 것인데, 여기서 이 임오군란을 주도했던 사람들은 유생들이 아니라는 점 확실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임오군란이 왜 일어나게 되었는지 기본적인 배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 이전에 조선이 어떤 상황이었냐라고 하면은 강화도 조약이 체결된 상태였으며 그 이후 개화정책이 적극적으로 추진이 되던 시기다 라는 점을 기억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강화도 조약 체결 이후에 일본은 국내에 있는 쌀들을 대량으로 사서 일본으로 가져가기 시작했고, 그렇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그렇죠. 쌀 생산량은 크게 차이가 없을 것인데 수출되는 양이 어떻게 엄청 늘어났기 때문에, 즉 기존의 생산량에서 수출량이 늘어나니까 뭐 어떻게 우리가 국내에서 소비해야 될 쌀이 부족해진다라고 하는 결론에 이르게 되죠. 즉 그렇기 때문에 이 강화도 조약 체결 이후에 쌀을 일본이 대량으로 수출해 가기 시작을 하면서 일반 백성들이 삶이 힘들어지기 시작을 하더라. 대표적으로 우리 교과서에서는 도시 빈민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도시에 살고 있는 가난한 사람들, 여기서 말하는 도시는 서울이겠죠? 즉 한양에 살고 있는 도시의 가난한 사람들이 먹고 살기가, 즉 생활하는데 힘이 들어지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두 번째로 개화정책과 관련하여서는 우리 별기군 기억나나요? 즉 개화정책의 일환으로 설치되었던 신식군대가 별기군이었죠. 즉 이러한 별기군과 함께 더불어 기존의 군인들, 옛구자를 써서 구식군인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즉 기존에 존재하던 군인들과 새롭게 만들어진 별기군 간에 어떻게 여러 각종 차별들이 발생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것을 예시로 들고 있냐? 월급을 예시로 들고 있습니다.
즉 일한 만큼 돈을 받아가야 되는데 구식군인들이 어떻게 했다? 돈을 받지 못했다라고 하는 점들이 발생을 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월급이 한 달, 두 달 정도 밀리다가 점점 점점 계속 밀려서 총 13개월 동안 월급을 받지 못했다, 돈을 받지 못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입장이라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그렇죠. 뭐 어디 오늘날 만약에 예시를 들어서 여러분이 알바를 했는데 알바비를 1년 넘게 주지 않더라. 물론 그 이전에 진작 그만두고 뛰쳐나왔겠지만 이런 경우가 생긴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대처를 취하겠나요? 그렇죠. 들고 일어나든지 아니면은 어딘가에 신고를 하든지 이런 마땅히 우리가 받았던 부당한 대우에 대해서 적극적인 보상을 요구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이 과거에 살던 이 구식군인들도 어떤 일들을 벌이더라? 월급을 받지 못하는 거에 대한 불만이 가득가득 쌓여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런 와중에 드디어 월급을 준다, 돈을 준다라고 해서 이 사람들이 열심히 신나게 가서 돈을 받으러 갔는데, 즉 받았던 쌀 안에는 쌀, 먹을 수 있는 쌀뿐만이 아니라 뭐가 섞여 있었다? 못 먹는 겨, 모래 등이 섞인 돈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대우에 참지 못했던 구식군인들이 폭발하여서 들고 일어난 사건이 우리가 오늘 배울 무엇이다? 임오군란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기본적으로 임오군란이라고 하는 단어를 살펴보면은 임오년에 군인들이 난을 일으켰다 라는 뜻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 일으켰다? 즉 기존에 존재하던 구식군인들이 본인들이 월급을 받지 못해서 이러한 불만들이 별기군에 대해 본인들이 받던 차별들, 불만이 쌓여가고 있었는데 13개월 동안 밀렸던 돈을 준다라고 했던 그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해서 참다 참다 폭발하게 되었던 것이죠. 자, 이런 임오군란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구식군인들이 일으키긴 하였지만은 누구도 같이 추가했다? 도시 빈민들도 같이 합세하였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시 빈민들은 왜 당연히 먹고 살기가 힘들었었겠죠? 왜 그랬을까라고 하면은 우리 앞서 배웠던 내용 쭉쭉 올라가면은 그렇죠. 강화도 조약 때문에 우리가 먹고 살기 힘들어졌다라는 겁니다. 즉 이러한 내용들을 정리를 하면은 개항으로 인해서 우리가 먹고 살기 힘들어졌네. 개화 정책을 추진하면서 우리가 차별을 받기 시작을 했네. 즉 이러한 것들, 즉 개화파가 추진하던 정책들에 대한 불만들이 터져 나왔던 것들이 임오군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임오군란 구식 군인들과 도시 빈민들이 가세하여 대규모로 일어나기 시작을 하니까 당시 정부에서는 이러한 사태를 제대로 진압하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서 고종은 누구에게? 자신의 아빠였던 흥선대원군에게 사태를 해결해달라 라고 다시 철권을 넘기게 되었고, 명성황후 쪽, 즉 민씨 세력들은 적극적인 개화정책을 주도하여서 이들에 대한 반발이 매우 심했기에 이들은 어떤 선택을 하느냐? 청에 도움을 요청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고종이 흥선대원군에게 도움을 요청하였을 때 흥선대원군은 권력을 잡은 이후에 이 사태를 어떻게 수습해 나갔냐라고 하니 기존에 실시되던 개화 정책들을 전부 중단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렇죠. 개화 정책을 추진하던 통리 기무아문이라든지 그 다음 구식군인들이 차별을 받게 되었던 원인이 별기군이라든지, 즉 이러한 것들을 전부 다 없애면서 기존에 본인이 정치를 하던 시절로 다시 되돌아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군영이라든지 의정부의 기능을 강화시키며 의정부 아니야 삼군부 시비형 고종 본인의 권력을 찾기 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아까 민씨 세력은 청에 도움을 요청하였다라고 했었죠. 즉 청나라는 어떻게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군대를 파견하여서 임오군란을 진압하고, 이 모든 임오군란의 원인이 주도했던 인물이 누구다? 흥선대원군이다 라고 하면서 흥선대원군을 청나라로 납치해 갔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까지 내용을 아주 간단하게 다시 우리 정리를 해보자면은 임오군란이 발생을 했더라. 누가 주도하여서? 구식군인이 주도하였으며 도시 빈민이 함께 가세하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임오군란이 일어났던 궁극적인 기본적인 원인이 뭐였느냐 라고 하니 우리가 이 배우는 단원의 제목, 즉 개화정책 때문이더라. 개화정책이 일어나서 그러한 별기군이 생겨나고 개항으로 쌀이 열심히 수출되면서 우리가 먹고 살기 힘들어졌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원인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임오군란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해결이 되었느냐 라고 보니 고종이라고 하는 인물은 흥선대원군을 통해 사태를 수습하려고 하였으나 청나라가 군대를 보내면서 어떻게 임오군란을 말끔히 진압해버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임오군란을 청나라가 진압을 했죠. 청은 그러면은 공짜로 우리 조선을 도와줬을까? 아니겠죠? 선생님이 늘 말하는 give and take가 되어야 되겠죠? 즉 이러한 임오군란을 진압하는데 도움을 됐으니 청나라도 어떻게? 그렇죠. 받는 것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느냐라고 보니까 청나라는 조선에 군대를 주둔시키며 군대를 머무르게 하면서 마젠창이라는 사람이라든지 멜렌도르프라고 하는 사람들을 고문으로 파견하여서 우리나라 정치에 간섭을 하기 시작하였고, 마지막으로 조청, 상민, 수륙, 무역 장정을 체결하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청, 상민, 수륙, 무역장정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는 우리 교과서를 어디로 펼쳐야 되냐? 저 뒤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교과서 147페이지를 펴서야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활동지에도 147페이지 부분을 이쪽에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조청 상민 수륙 무역장정이 어떤 내용인지 우리 교과서 사료 읽기에 담겨져 있으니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다 읽어보았나요? 네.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요? 그렇죠. 무언가 수륙, 무역, 무역과 관련된 내용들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을 텐데 뭐 속방을 우대하더라. 즉 우리는 어디 중국의 영향을 받는 중국에 속해 있는 국가이더라 라고 하는 부분들을 살펴볼 수 있을 것이고, 또한 내지로 운반하여 어쩌저쩌고 하는 내용들, 즉 내지, 땅 내부로 들어가서 물건을 팔 수 있게 되더라 라고 하는 부분이 담겨져 있습니다. 즉 조청, 상민, 수륙, 무역장정을 통해 청나라는 내지 통상권을 얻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지 통상권, 즉 땅 안쪽으로 들어와서 거래를 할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그 이전에는 우리 강화도 조약의 내용을 예시로 들어보면은 개항장에서만 물건을 거래하고, 즉 바닷가에 있는 뭐 접한 지역에서 물건을 거래할 수 있었는데 어떻게 되더라? 청나라 상인들은 바닷가가 아닌 내륙 안쪽 깊은 곳까지 들어와서 물건을 팔 수 있게 되더라라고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더라? 청나라가 더욱더 우리나라에 끼치는 경제적인 영향력이 세지기 시작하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러한 임오군란이 일어났던 과정 중에 어떤 일들이 있었냐라고 보면은 중간에 별기군의 일본 교관을 임오군란을 주도하였던 사람들이 죽여버리고, 그 다음에 공사관도 공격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이 임오군란이 완전히 진압이 되고 난 이후에 일본 입장에서 살펴보면은 우리나라 사람이 죽었고 우리나라 건물이 공격을 받았네. 즉 이에 대한 책임을 조선에 물더라. 그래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더라? 제물포 조약이 체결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러한 제물포 조약의 내용은 기본적으로 뭐만 알아두면 되더라? 즉 너희가 일으켰던 사건들에 대한 책임을 져라. 무엇으로서? 돈으로서. 즉 배상금을 지불하게 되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공사관을 공격했을 때 우리가 제대로 방비할 수가 없었다. 왜? 경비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어떻게? 공사관 경비 인원도 머물 수 있게 해달라. 즉 여기서 말하는 경비는 군대겠죠. 일본 공사관을 지키기 위한 군대를 주둔시킬 수 있게 허락을 해준 내용이 제물포 조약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을 다시 한번 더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은 임오군란이 일어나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더라? 청나라와는 조정, 상민, 수륙, 무역장정이 체결되었고 일본과는 제물포 조약이 체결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각 조항의 내용들 우리가 방금 전에 간단히 적으면서 살펴보았습니다. 활동지에 있는 내용은 시간상 선생님이 빠르게 진행을 하였는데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 질문에 대한 답들을 차근차근 다시 복습한다는 느낌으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